네, 저는 뭐 그렇게 대단하게 뭐 큰 성취를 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요. 저는 뭐 학교 다닐 때는 굉장히 조용하고 내성적인 아이였습니다. 그래서 공부를 그렇게 아주 썩 잘한 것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방송반 활동을 하면서 뭐랄까 성적이 많이 떨어졌었습니다. 그렇지만 그때 여러 가지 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뭐랄까 리더십 같은 거를 배우게 됐고요. 제가 방송 반장이 되면서 이끌어가고 뭔가 큰 방송제라는 행사 하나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리더십이라든지 프로젝트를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배웠던 것 같고, 그게 나중에 돌아보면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줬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대학에 들어가서 저는 외대 경영학과에 들어갔는데 당시에 1학년 때 마침 일본에 아르바이트를 갈 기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일본에 아르바이트를 가서 피자 가게에서 일하고 공사 현장에서 이렇게 일을 돕고 그런 경험을 한 달 정도 했었는데, 그게 돌아보면 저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뭐 하나의 변화의 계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본이라는 그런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걸 더 잘 알고 싶어서 그런 호기심이라든지 그런 걸 키워서 일본어를 공부하고 일본 책을 읽고 그렇게 돼서 뭔가 한 단계 새로운 지식의 세상에 점프를 하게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나서 미국을 알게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 새로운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채워가는 과정에서 많이 성장을 했고, 그렇게 해서 뭐 하다 보니까 어떻게 신문 기자가 돼서 기자로서 그 이후에 이렇게 뛰게 됐습니다. 예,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사회에 있어서 많은 좀 문제가 가장 물질 우선주의, 즉 돈이 최고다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언론 보도라든지 이런 거를 보고 돈 많이 번 사람이 이렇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, 저는 그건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고요. 돈보다는 뭔가 우리 사회에 어떻게 이렇게 좀 공헌을 하고 자기가 많이 배우고 성장하고 이렇게 살 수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탐욕을 부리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탐욕을 부리지 않는 한에서 자기가 은퇴해서도 이 세상에 공헌을 하고 누군가 남한테 어떻게 도움을 주면서 계속 즐겁게 뭔가 배우고 성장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것은 어떻게 보면 배움의 삶이고요. 그런 배움의 삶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본인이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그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, 그런 왕성한 호기심을 갖고 그것을 유지하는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이 경제 활동하고 이렇게 연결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새로운 창의적인 그런 스타트업들, 그런 것, 스타트업들을 많이 키우고 육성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학생들한테도 여러 가지 그 필요한 게 있겠지만요. 일단은 학교나 그런 데서도 뭐랄까 현장 학습, 그 현장에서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렇게 뭐 부모님들이라든지 기업가들을 학교로 초청을 해서 이렇게 만나게 하고, 그리고 학생들이 실제 기업 현장이라든지 이런 데 견학을 해서 어떻게 우리 기업이 돌아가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좀 기회를 많이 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학생들도 뭐랄까 이런 좀 기업을 무조건 악으로서 이렇게 나쁜 것이라고 보면 안 되고, 기업이 우리 사회에 있어서 꼭 필요한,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뭐랄까 원동력이라는 점을 잘 이해를 하고, 호기심을 키워서 어떻게 기업 활동이 영위되고 어떻게 그 기업들이 세상의 문제를 풀고 우리들한테 뭔가 그 가치를 가져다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면에서 뭐 어릴 때부터 자그마치만 좀 통장을 갖는다든지, 그리고 자신의 돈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투자를 한다든지, 그리고 그 가치를 늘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그 공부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앞으로 이렇게 세상이 급격하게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는 요즘 세상에서는 앞으로 자라나는 젊은 세대들의 그 역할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앞으로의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는 워낙 이 변화가 빠른 세상에서는 새로운 것을 빨리 습득하고 이해할 수 있어야지 새로운 변화에 이렇게 대처를 하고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우리 경제 교육이 우리 학생들한테 기본적인 경제가 돌아가는 메커니즘, 그런 구조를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단초를 제공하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학생들이 많은 현장 학습과 현업에서 뛰고 계신 분들을 만나면서 좋은 자극을 받고 그런 그 청소년들이 나아가서 그 새로운 기업가, 그런 스타트업 창업자로서 이렇게 다시 성공을 하고 또 후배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그 경제 교육을 할 수 있다면 그게 최고일 것 같습니다.